충청북도가 전임 이시종 지사가 임명한 출자 출연 기관장들 중 임기를 마쳤거나 조기에 사직한 인사들의 후임 인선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일부 기관장들에 대해선 인적 쇄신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영광 기자입니다.
이번 달부터 김영규 신임 청주의료원장이 3년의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김 원장은 전임 원장이 임기를 1년여를 남겨놓고 자리를 비워주면서 조기 투입됐습니다. 앞서 연경환 전 충북기업진흥원장은 세 번째 임기를 1년이 아닌 6개월로 단축했습니다. 이시종 전 지사와 같은 시기에 퇴임하면서 김영환 지사 취임과 동시에 후임 원장 공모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시종 전 지사가 임명한 출자 출연 기관장과 공기업 사장 13명 중 6명에 대한 후임 인선 작업이 진행 중인 가운데 인적 쇄신 요구도 커지고 있습니다. 경영 실적이 저조하거나 조직 내 잡음이 끊이지 않았던 충북개발공사 등이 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일을 만들어 드려야 되니까 제가 새로 일을 벌리지만 당기순이익 갖고 단기 개인당 매출액 갖고 경영평가하는 거는 모순이 많다.
도의회도 인사청문회 대상인 충북개발공사 사장과 충북연구원장, 충북테크노파크 원장 추천 인사에 대한 송곳 검증을 벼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의회가 청문 보고서를 채택하지 않아도 최종 임명권은 지사에게 있어 자칫 인사청문회가 요식행위에 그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부적격자로 만약에 판단되신 분을 지사님께서 임명을 강행하신다는 건 제가 맞지 않는, 어떤 민선에 있어서 맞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12년 만에 도정 교체 뒤 충청북도에 불고 있는 변화와 혁신의 바람이 산하 출자 출연 기관장 인선에도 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